야,
우와.
어복 충만하신 어복 충만해. 야, 아이고.
문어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뭐 황열기는 어차피 저기 먹을 만치만 챙기면 되니까 오전 4시간이면 챙기니까.
그러니까 문어. 열기하고 대구는 보험 낚시야, 보험. 꽝치고 문어는 꽝칠 가능성이 많으니까 오늘 저기 열기하고 대구 잡아서 이제 보험 들어놓고 이제 문어 가야지.
어제, 야, 나
<laughs>
배를 잘못한 거.
어제.
<laughs>
아유, 이 첫 수부터 이거 뭐? 에? 첫 수부터 이게 또 우리 트레모아님 또 열받네 또.
떨어져라!
아이고 참나.
야, 4개 있으면 하나 딸 텐데.
아니 마음을 곱게 써야지 그 고기가 잡힌다니까.
아, 야, 축하합니다.
어? 이렇게 큰 걸.
아, 축하합니다.
와. 이제 유튜브에서 떨어져 아저씨로 이제 나온다 이제. 두 마리 벌써 잡았어.
두 마리가
진짜 목표 두 마리라니까. 문어 두 마리. 정말 근래 보기 드문 기상이네. 그렇게 바람 불고 너울 파도에다가 추워서 그냥 오늘은 완전히 너무 좋네. 너무 좋아. 봉돌도 없이 떨어졌는데도 막 올라오는데 어떻게 하지? 아이고, 또 옆에서 엄청 열받고 있네 또. 알았어. 22개. No. <laughs> 야, 어떻게 욕심이 저렇게 많을까? <laughs> 4자 한 마리 올라왔다. 4자. 참나, 고기를 안 잡으니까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아주 조용합니다. 아주.
마리 잡아야지 아주. 말 한마디도 안 해. 저렇게 큰.
나 한 마리 잡았어요.
제발 좀.
나 한 마리 잡았어요.
그렇지.
세 마리.
아이, 조용히 했죠.
야, 사이즈 좋네.
또 트레모가 또 엄청 또 화낸다고. 아유.
이거 저 오늘 박경훈 님이 자기 안 데리고 와가지고 오늘 어복 나가리라 그러더라고 전해주라는데 꼭 자기가 그랬다고.
하여튼 다 주위에 못된 사람들밖에 없어가지고.
사진. 예. 오케이.
딴 데 가지 마.
예?
딴 데 가지 마.
딴 데 가지 말라고.
여기서 해, 여기서.
이 근방에서 할까요?
아니, 여기서만 하라고.
여기서만.
응. 문어 하기 전까지. 알 진짜 좋다, 날씨. 그죠?
야,
올겨울 들어서 아주 최고의 날씨인데.
따뜻하네. <laughs> 먼저 출발해봐서도 얼음이 얼고 막 이랬는데.
근데 왜 그렇게 못 잡고 있어요? 네, 좀 잡으셔.
사람이 안 보네. 바닥 걸고 앙카대고 카드 지금 거의 9장 샀어요. 9장.
채비만 계속 떨구고. 좀 열심히 하세요, 저처럼. 몰래 살살 꺼내야지. 봉돌도.
많이 잡은 거야.
아이, 봤어요, 또.
아, 못 봤어.
아이, 참. 그걸 또 봤네, 또.
많이 잡았어.
손을 타가지고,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마리네.
황열기 8마리. 손을 타가지고 잘 쉬어놔야 돼. 그, 범인이 누구라고 얘기 못하지. <laughs>
저 앞에도 갔다 와서 없습니다, 지금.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아이스박스.
9마리인데, 내 고해성사하는 겁니다, 지금.
아우, 참.
<laughs> 이게 8마리랑 아까 뻥쳤어요.
아니, 야, 아이스박스를 대도 옆에다 갖다 놨으니, <laughs> 어떻게 하나, 이게.
<laughs> 한 마리 설명하려고. <laughs> 고해성사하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하지, 이거. 딴 데 놀 자리가 없어서 거기다 놨더니만,
<laughs> 아이고, 참.
자꾸 말 시키니까. 문어다, 문어.
고기다, 고기. 아.
아, 안 감긴다, 안 감겨. 안 감겨.
아니, 이게 지금
와, 아유, 안 감겨. 안 감겨.
안 감깁니다, 이게. 1m 넘는 거 아니야?
펌핑해.
드랙을 더 조이면 터질까봐 조이지도 못하고.
아, 쪼크에 쓰셨어요?
5m. 잠깐. 대구 한 90은 되겠다.
한 80, 8, 90은 되겠네.
아니야. 지난주 80은 이거보다 더 잘 올라.
이야.
우와.
엄청이다. 아유.
우와.
야, 이 대구가 눈이 없네, 눈이 없어. 아, 대구가 눈이 없네.
뭐 눈이 없어. 빨리 떠.
어? 대구가 눈이 없어. 아, 무거워.
우와. <laughs>
아, 무거워. 줄 붙여. 아,
야, 씨알,
야.
우와. <laughs> 나이스.
원조보다 한참 더 크네.
그러니까 저번에 지난주 엊그저께 80cm 저 대가리 봐라.
아.
<laughs>
야.
야, 사이즈 좋네.
1m 4cm. 우기면 5cm라 그러겠다. 야, 얼굴 봐, 얼굴.
야, 이 뭐. 아니, 부장님. 아, 이런 거 잡으시면 어떡해요.
와, 1m, 1m 4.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진짜. 역시, 어복충만 하시네, 어복충만해. 야. 아이고, 이제 대구.
아이, 아이스박스야. 이거 뭐 묻었다, 이거 지금.
아유, 또.
야, 고기 가지고 패대기를 치시네, 패대기를 참.
Nice!
사이즈.
1m 4cm야. 48리터 아이스박스입니다.
지금 손 떠는 거 봐라.
주먹 2개.
벌벌 떨어 사진 찍으면서. 이야, 진짜. 에이,
아이고, 난 뭐 1m 미만으로는 대구 같지가 않아가지고.
다. <laughs>
아이고, 뭐, 아이고, 그런 걸 갖고 대구라.
그리고 똥이 안 나오려네.
참, 그걸 대구라고 그러니.
아유, 진짜.
트레모아님 지금 올리다가 대구 놓친 거 아니야, 이거?
아, 되세요.
아이고, 애기 대구. 한 마리 또 잡으면은 두드려 팰까봐 도저히 못 잡겠다.
아, 잡아요, 잡아.
진짜로?
시키지 말고 잡으래.
잡습니다, 그럼.
잡아요.
아, 참.
어이, 빠졌잖아. 대구 빠졌잖아. 빨리 비켜보세요. 빨리 비켜보세요. 됐어.
그거 잘 빠졌네. 바늘 빼기 힘들었는데. 어휴, 이것도 한 70 된다. 아유, 트레모아님 열받을까봐 몰려놔야지. 뭐라 그래서 안 돼. 가자, 문어하러. 이야, 식광기까지 써서도 나보다 못 잡으면 어떡하지 또.
<laughs> 아이고, 또 갈군다, 갈고.
아이고, 참. 아유,
아이, 잡으세요.
화이팅, 화이팅. 25년 첫 문어 낚시 갑니다. 들어갑니다. 올해는 문어를 많이 좀 해봐야지. 거의 잡을 확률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올해 첫 문어 못 잡아도 좋다.
오늘 중간에 허용됐잖아.
수온이 너무 낮아가지고 뭐 5도 수온이 뭐.
아니요, 아니, 저, 뭔게요?
돌멍게를 잡았네.
저, 목도 많다, 목도 많아.
크래커 있잖아요. 먹을 거 많이 있잖아.
크라켄.
크라켄이 뭐야? 크래커 있잖아.
크라켄도 모르네.
아이, <laughs>
아, 진짜 유튜버가 크라켄도 모르네.
크라켄이 뭐야? 뭐, 어?
아, 이거 선생님.
참, 뭐 잡아봤어야지 뭐. 1kg짜리나 잡았으면 좋겠다 오늘. 저런 분들이 꼭 보면은 못 잡아.
<laughs>
<laughs> 좀 이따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지. 크라켄이 어떤 건가를 내가 보여줘야지. 개?
개 한 마리. 이거 눈알 달았지? 너구리 이거. 너구리 끓여 먹고 달았지?
개가 꽃게를 달아야지. 그 가짜 개를 달으면 어떡해. 너구리, 나는 이거 다이소 포장지 1,000원짜리야.
<laughs> 이거 뭐 밑걸림이 좀 돼가지고 해야지 이 기대감이 있는데 아무 밑걸림도 없고 그러니까는 한 마리 좀 잡아야 되는데.
와, 지금 수온 5도에서 뭐 기대감을 갖고 뭘 잡을 생각을 하니 참. 이제 또 문어 한 마리 잡아가지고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지 또. 그래야지 아무 소리 못하죠. 좀 더 야무지시죠. 실력으로 뭐 좀 잡을 생각을 해야지. <laughs> 뭔 통발 하나나 건져가지고 통발 안에 있는 뭐 볼락이라도 가져가자고.
<laughs> 아이고.
참. 철썩철썩 파도 소리 좋다. 드디어 겨울이 갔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한 번 더 올리고.
채비 벌써 하나 뜯기고. 이거 치마 입힌 걸로 한 마리 잡으면 또 아주, 아이고 참 금방 따라할 거면서.
<laughs>
치마 입은 스커트
뻥 떨어다가 치마 이게 나왔어. 아이고, 야, 내 저런 재미 생전에 처음 보네.
치마 하나 입혀서 가니까 순놈들이 치마 입은 거 보고 순놈들이
뽕 떨어다가 치마 입혀놨어. 아이고, 환장을 했다, 환장을 해.
이제 순놈들이 달게 든다. 이제
아이고,
다 매일 무슨 생각을 하겠어. 계속
뭔 무슨 생각을 해. 그게 뭐지, 저 근처에는 가지도 말아야
어떻게 하면 고기를 더 문어를 잡을 수 있을까 연구하는 거지. 봉돌에다가 스커트 치마를 딱 입혀 놓으니까 끝내주네.
뻥
이제 큰 문어들이, 순놈 문어들이 확 달게 된다. 이제 연구를 해야 돼. 연구를 끊임없이 연구를. 치마를, 빨간 치마를 입혔으면 더 잘 됐을 텐데. 응? 빤스가 벗겨졌네. 아, 꽝칠 생각하고 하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친구야.
<laughs> 봄이 왔습니다. 봄이. 야, 오늘 완전 봄날이네, 봄날.
고기가 나를 배신합니다.
너무 배 아파 생각하지 마세요. 아, 열심히 하면 나 정도 실력이 돼, 나도.
<laughs> 아, 오늘 대구리 잡은 거 축하드립니다.
흔히 있는 일인데 뭐 지금.
근데 문어 낚시하는데 그 뽕돌에다가 스커트 단 거는 조금 좀 치마 단 거는 좀 약간 좀 거시기 합니다.
치마, 치마. 그래야지 순놈들이 달게 듭니다. 그래야지. 어?
지금
잡았다. 아, 저 사람들이 <laughs> 쳐다봐가지고.
빨간 거는 <laughs>
저 사람들이 쳐다봐가지고 장난을 못 치겠네.
아, 이거 문어 저 어분이 얼마큼 몇 마리 들어가져 있던데 밑에.
아유, 물속에 지금 문어가 지금 40kg짜리가 한 마리 들어있어요, 지금.
40kg짜리 같으면은 크라켄인데.
한 마리 그거 우리가 잡자. 나옵시다. 문어는 지금 아직 시즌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짬낚식으로 해서 한 2시간, 3시간 이렇게 잠깐 잠깐 들이대야지 하루 종일 하면 해로워 진짜 정신건강에.
아, 저거 봐. 어? 집에서 그 쓰레기 저 너구리 뭐 신라면 저런 걸, 예? 바다 와서 다 버리느라고. 아이고 참나.
<laughs> 환장을 하겠다.
뭐 낚시 핑계 대고 그냥.
환장을 하겠다. 아유.
자, 사람이.
아주
아니 그 쓰레기 그 바다에다 그렇게 라면 봉지 버리면 돼요? 역시 예상도 안 했지만은 전혀 없습니다. 첫 스타트를 한번 해봤다는데 의미를 둬야 되겠습니다. 뭐 한 거 있다고 그걸 먹어요? 예?
최 부장님이 너무 갈궈가지고 귀에 딱지가 않고 속이 쓰려가지고 내가 이거 더 합시다.
아이고.
더 해.
예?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빵하겠습니다.
철수! 아싸! 집에 간다! 이제는 저 주문진에서 보기 힘들 거요. 집에 가면 이제 쫓겨나게 생겼어.
어디로? 트레마님, 저 고기도 못 잡았는데 아이스박스에다 저기 정리 좀 넣어줄까? 기름?
아이, 진짜죠.
예?
진짜죠.
진짜? 담아줘? 진짜?
넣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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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줘.
아이고.
기름 안 넣어주기만 안 넣어줘 봐라. 빨리 넣어줘요, 기름.
예?
저기 넣어달라고.
취소.
<laughs>
취소. 주문진 맛집 교항식당. 교항식당. 생선조림 맛있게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야, 여기가 또 아주 주문진의
이거 색다른 맛입니다.
생선조림 맛집이랍니다. 냉이 맛있네, 이거 냉이. 토백이들하고 먹으러 다녀야지 맛있는 집에 딱 가면. 난 집에 가서도 이 생선조림 엄청 좋아해가지고 다 졸여 먹죠. 야, 이 생선조림 맛있네, 이지? 맨날 미림식당만 갔더니. 맛있어. 수온 좀 한 몇 도 정도?
그래도 못해도 한 10, 한 2, 3도는 돼야
12, 3도. 저기 아래 지금 열기, 겨울 열기 나올 때가 보통 10, 뭐 5도 막 이렇더라고.
수온이 좀 올라가야지 나오니까 아마 그때쯤 되면은 그냥 우리 깜장볼락, 일반 볼락 있죠.
예. 예. 그게 좋아, 별로.
그것도 뭐
그것도 막 왕삼이 막 이런 거.
예.
열기 한번 달려봅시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네, 조심히 올라가세요.
예. 즐거웠습니다. 예.
또 찍히네.
뭐야, 처음 보는 소리야. 진짜 미에로 팔가요? 어?
그 맛나는 맥주를 없잖아.
한 잔 주시오. 달아, 바득바득 달아요.
끝!
응. 건배.
고생하셨습니다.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뭘 고생. <laughs> 안 흘러.
맥주 맛있다. 내가 끓였지만 맛있네요. 자기가 맛있는 대구 왕대구를 잡아서 그렇지. Good!